공구함은 잠깐 계단 복도로 빼둘게요. 이 한마디에서 모든 게 시작됐어요. 여러분, 제가 왜 딸 가족을 떠나서 시골 바닷가로 내려가기로 결심했는지 궁금하시죠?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혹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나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 하나가 저에겐 큰 용기가 됩니다. 그럼 구로의 작은 아파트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천천히 들려드릴게요.
아버님, 오늘도 택배가 산더미예요. 아버님 공구함은 잠깐 계단 복도로 빼둘게요.
문을 열자마자 보인 건 내가 40년간 모아들인 연장들이 현관 밖에 내던져진 풍경이었다. 손때 묻은 대패, 정교하게 다듬어진 끌, 그리고 내 손에 익숙해진 망치들이 플라스틱 박스에 덩그러니 담겨 있었다. 연장들은 마치 주인을 잃은 듯 서로 부딪히며 쓸쓸한 소리를 냈다. 저는 20년 전에 아내를 암으로 잃고 힘겹게 딸아이를 키워온 홀아비로 지내다가 7년 전 딸아이가 결혼하면서 서울 구로의 오래된 아파트에서 딸 지연 부부, 손자 민준과 함께 살던 69세 전직 목공기술자 김만수입니다. 2박 3일 캠핑을 다녀온 딸 부부와 가족이 돌아온 날, 나는 한 가지 결심을 마치고 있었다. 아버님, 잠깐 동안만 하며 사위 태훈이 어색하게 중얼거렸다. 그의 얼굴에는 미안함과 동시에 어쩔 수 없다는 표정이 뒤섞여 있었다. 잠깐? 내 집에서 내 공구함들이 임시로 쫓겨난다는 말인가? 40년 넘게 나와 함께한 내 연장들이 아침마다 툭툭 먼지 털어내던 나무 부스러기들이 나와 평생을 함께한 내 연장들이 임시로 밀려난다는 게 말이 되는가? 여러분은 아마 궁금하실 거예요. 왜 제가 이 집을 떠나기로 했는지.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세요. 그러면 이해하실 겁니다. 때로는 사랑하는 사람들로부터 멀어져야만 자신을 지킬 수 있다는 것을. 은퇴 후 나는 일찍 죽은 아내 몫까지 손자 민준이의 등하교를 챙기고 저녁이면 된장국도 손수 끓이며 소소한 행복을 찾고 있었다. 민준이가 할아버지가 끓인 된장국이 제일 맛있어요 라고 말할 때면 내 가슴이 따뜻해졌다. 그런 평범한 일상이 무너지기 시작한 건 작년 봄부터였다. 그 무렵 사위 태훈이가 온라인 중고거래 사업을 시작했다.
아버님, 창고비가 한 달에 80만 원이나 해서요. 거실 한 켠만 사용하게 해주시면.
처음엔 작은 박스 몇 개였다. 하지만 사업이 커질수록 거실은 점점 박스산으로 변해갔다. 나는 어느새 하루 종일 테이프 자르고 송장이나 붙이는 말 그대로 무료 포장 알바가 됐다.
아침, 밤 끊임없이 울리는 택배 벨소리에 맞춰 움직였다. 손가락 끝은 택배 테이프로 까져서 늘 반창고를 붙이고 있었고 허리는 구부정하게 굽어갔다. 내 방은 다용도실 옆 작은 공간으로 밀려났다. 원래 내 방이던 곳은 재고 보관실이 됐다. 새벽에 화장실을 가려면 박스 사이를 비집고 나가야 했고 가끔 발에 걸린 박스가 쓰러지면서 온 집이 깨어났다. 어느 날 사위가 슬쩍 다가와 물었다.
아버님 명의 좀 빌려주시면 택배 할인 계약이 가족 명의로만 돼서요. 한 달에 몇십만 원씩 절약할 수 있거든요.
그 말이 내 귀에 오래 남았다. 내 이름, 내 주민번호, 내 손때 묻은 연장들 모든 것이 누군가의 필요에 맞춰 잠깐 밀려나고 있었다. 나는 언제부터 이 집에서 그림자처럼 살게 된 걸까? 저녁 식사 시간에도 대화는 늘 사업 얘기였다. 오늘 주문이 50개나 들어왔어요. 이번 달 매출이 지난달 대비 30% 늘었어요. 나는 그저 고개만 끄덕이며 들었다. 가끔 내가 예전에 만든 가구 이야기를 꺼내면 "아, 네, 아버님은 정말 대단하세요." 라는 정중하지만 관심 없는 대답만 돌아왔다. 봄비가 내리던 어느 오후, 평소보다 무거운 박스를 들다가 오른쪽 손목에서 뚝 하는 소리가 났다. 순간 찌릿한 통증이 팔꿈치까지 올라왔고 박스는 바닥에 떨어져 내용물이 흩어졌다. 아빠, 조심해야지. 지연이가 달려왔지만 가장 먼저 한 말은 물건은 괜찮죠? 였다. 병원에서 건초염 진단을 받았다. 의사는 과도한 반복 작업으로 인한 염증입니다. 당분간 무리하지 마세요 라고 했지만 집에 돌아오니 현관 앞에는 경비원과 경찰이 서 있었다. 복도 적치물 민원이 들어왔습니다. 주민들이 계속 신고해서요. 내 연장 박스가 아니었다. 사위의 택배 박스들이 복도까지 쌓여 있었던 것이다. 경찰관은 24시간 안에 치우지 않으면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라고 했다. 그날 밤 손목에 파스를 붙이고 있던 나에게 사위가 조심스레 다가왔다.
아버님, 죄송합니다. 그런데 사업이 좀 막혀서요. 원자재 값이 갑자기 오르면서 현금 유동성에 문제가 생겼어요. 담보대출을 받으려고 하는데 아버님 명의로 해야 이자가 낮아져서요. 도장 좀 찍어주시면 딱 한두 달만 버티면 됩니다.
나는 문득 거실 벽에 걸린 족자를 보았다. 정직 돌아가신 아버지가 남겨주신 글씨였다. 평생 못난 손으로도 정직하게 먹고 살았다. 새벽 5시에 일어나 밤늦게까지 일했어도 남의 것은 건드리지 않았다.
그런데 이제는 내 도장을 담보로 가족의 불안을 메우란다. 그 순간 등줄기가 식었다. 이것은 단순히 도장을 찍어달라는 부탁이 아니었다. 내가 평생 쌓아온 신용, 내 이름의 무게를 저당 잡히는 것이었다. 다음 날 아침 나는 집주인을 만났다. 그리고 깨달았다. 이 집의 전세계약 명의는 딸의 이름이 아니라 내 이름이었다는 것을. 5년 전 손자가 태어났을 때 내 퇴직금과 적금을 털어 전세금 3억을 보태주었는데 내 명의로 전세를 얻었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었다.
어르신, 계약서를 보니 명의가 어르신으로 되어 있네요. 곧 이 집이 새로운 분에게 팔리게 되어서 전세 승계도 가능하고 원하시면 전세금 반환도 언제든 받으실 수 있어요.
집주인의 말을 들으며 나는 오랫동안 잊고 있던 것을 떠올렸다. 이 집의 진짜 주인은 나였다는 것을. 나는 부동산에서 전세계약 상담을 받았다. 절차는 생각보다 간단했다. 그리고 강릉을 방문하여 바다가 보이는 곳, 목공 작업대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 작은 주택들을 찾아보기 시작했다. 오후에는 강릉의 노인복지관을 찾았다. 목공 자원봉사 신청하러 왔습니다. 담당자는 반갑게 맞아주었다. 요즘 목공 수업이 인기가 많은데 경력 있는 강사님을 찾고 있었어요. 이 말에 나는 너무도 기쁘고 감격스러웠다. 낯선 곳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다니. 강릉의 작은 주택으로 계약금을 보낸 건 그날 저녁이었다. 바다가 보이는 2층의 원룸과 목공 작업을 할 수 있는 창고 같은 공실이 있는데 보증금 3천만 원에 월세 40만 원. 서울 집값에 비하면 턱없이 저렴했다. 2박 3일 캠핑에서 돌아온 가족들이 어리둥절해 할 때 나는 침착하게 말했다. 이번 달 말로 이 집은 전세 승계가 들어간다. 너희들은 알아서 새 집을 구해야겠다. 거실이 조용해졌다. 민준이만 할아버지 어디 가시는 거예요? 라고 물었다. 딸 지연이가 짜증난 목소리로 물었다.
아빠, 그럼 우리는 어떡하라고요? 당장 이사비도 없고 월세 구할 보증금도 없는데 우린 정말 어떡하라고요?
너희가 늘 말하던 그 잠깐처럼 하면 되지. 잠깐 고생이면 젊은 너희가 나보다 더 잘할 수 있잖니? 그제야 딸은 한숨을 쉬며 고개를 떨궜다.
아니, 아빠. 그동안 서운했던 것은 알겠는데 갑자기 이러면 아니에요. 그동안 정말 죄송해요. 아빠를 너무 당연하게 생각했어요.
사위는 아무 말 없이 바닥에 떨어진 박스 테이프를 움켜쥐었다. 그의 얼굴에는 처음으로 진짜 당황함과 미안함이 겹쳐 보였다. 강릉역에 내리니 바람이 짠맛을 데리고 왔다. 69년을 살면서 바다 근처에 산 적이 없었던 내게는 모든 것이 새로웠다. 갈매기들이 내는 소리, 파도가 부서지는 소리, 그리고 바닷바람에 섞인 비린내까지. 원룸은 작았지만 창밖으로 안목 해변이 내려다 보였다. 오랫동안 덮어두었던 연장들을 하나씩 꺼내 정성스럽게 닦았다. 녹이 쓴 부분은 사포로 갈아내고 날이 무딘 것들은 버렸다. 연장들이 다시 생기를 되찾는 것 같았다. 드디어 일주일에 한 번 있는 목공 수업이 시작되어 복지관으로 연장을 들고 간 첫날 담당자는 놀라며 말했다. 이렇게 좋은 연장들은 처음 봅니다. 정말 오래 쓰신 것 같아요. 첫 수업 날 손이 작은 손주 민준이 또래 아이가 나무를 만지며 말했다. 선생님, 나무 냄새가 정말 좋아요. 할아버지가 만든 상자처럼 향긋해요. 그 말에 내 가슴이 먹먹해졌다. 이 아이에게는 내가 그저 목공 선생님이었다. 누구의 아버지도 누구의 장인어른도 아닌 김만수라는 한 사람으로. 해질녘 전화가 울렸다. 지연이었다.
아빠, 그동안 제가 너무 쉽게 부탁만 했죠. 아빠의 마음은 생각하지 못했어요. 한 달에 한 번씩은 안부 전화드릴게요. 그리고 언젠가 제대로 된 집에서 다시 함께 살고 싶어요.
그래라. 하지만 기억해둬라. 내 남은 삶은 이제 내 것이다. 누구의 아버지이기 전에. 나는 마루 끝에 앉아 해를 바라보았다. 붉은 빛이 바다 위로 번지며 한 줄씩 내가 살아온 날들을 갈아냈다. 40년 넘게 나무를 깎으며 살았지만 정작 내 자신을 제대로 다듬어 본 적은 없었나 보다. 누군가의 아버지이기 전에 나는 김만수였다. 너무 늦지 않았다. 남은 시간은 내 이름으로 다시 깎아 만들 것이다. 서두르지 않고 그러나 확고하게. 그리고 혼잣말했다. 만수야, 오늘도 잘했다. 내일은 더 단단해지자. 창밖에서는 파도 소리가 들려왔다. 그 소리는 마치 새로운 시작을 축하하는 박수 소리 같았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순간을 지나고 계신가요? 가족과 사랑을 지키면서도 나 자신을 지키는 선택이 필요할 때가 있지요. 주저하지 말고 댓글로 이야기를 남겨주세요. 서로의 경험이 서로에게 등불이 될 겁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새로 시작하려는 누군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인생은 생각보다 짧습니다. 남을 위해서만 살기엔요. 정말 중요한 건 내가 행복한지, 내가 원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예요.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 인생의 새로운 시작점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모두 평안하시고 다음 이야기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